각자 마음속으로 예수님께 그리고 성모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과 고요의 시간을 가지시면서 침묵을 잘할 수 있도록 은총을 구하십시오.
주위 사람들이 늘 피로했고 그것이 얼마나 심했던지 그것 때문에 남편과의 가정도 파탄을 내었던 것입니다. 그런 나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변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느라고 남들처럼 앉아서 하는 기도는 못하지만 그 대신 선생님 테이프를 항상 귀에 꽂고 일합니다. 테이프를 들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행복하고 테이프를 귀에 꼽고 일할 수 있는 직업이라는 것도 감사하고 어느 것 하나 감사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매달 2박 3일 피정 때는 직장 생활의 의무 때문에 선생님께서 철저히 가르쳐준 의무에 충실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느라 그 장소에 머무르지는 못하고 사정상 약 35분에서 40분 걸리는 거리를 차로 왔다 갔다를 8차례를 합니다. 이러면서도 피정을 해야 되나 하는 유혹, 그만둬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과 왜 남들처럼 고요히 앉아서 하느님을 관상하지 못하고 이렇게 고달파야 하나 하는 유혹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은 둘째치고 직장에서 빠져나가야 할 때의 어려움, 박해 등등 이루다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이 많은데도 빠져본 적이 없다. 주위 사람들이 저를 보고 대단하다고 놀라지만 이것은 나의 힘이 아니고 하느님의 은총이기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 나를 알기 때문에 나는 무엇이나 작심삼일이고 끝을 맺지 못하고 나약하기 때문에 참으로 감사하다. 회개의 은총으로 지금 나의 모습은 얼마나 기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나를 보고 고생 하나도 안 한 사람 같다고 한다. 왜 그렇게 항상 웃는 얼굴이냐고 주위 사람들이 묻는다. 비결이 뭐냐고 부럽다고들 한다.
참으로 복된 고통이여 하고 속으로 외치며 감사한다. 불의 고통은 달라진 것이 없다. 여전히 고통스럽고 물론 회개로 외적인 환경이나 물질적으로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많이 축복해 주셨지만 정신적인 고통은 별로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 지금도 항상 선생님 테이프를 들으며 점수 철저히 매기고 더 깊이 회개하려고 노력하고 늘 화살기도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라고 기도하며 간구한다. 왜냐하면 회개가 너무 좋고 회개하면 할수록 그분의 현존을 느끼는 것이 신기하고 하나님이 너무 좋고 회개하면 할수록 그분의 현존을 강하게 느끼기 때문에 더 회개하고 싶다. 예전과 달리 죄를 지으면 양심이 보채고 괴로워서 고해성사를 보고 싶은 충동이 오고 이젠 죄가 싫다. 비록 나에게 손해가 오고 고통스럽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너무 좋기 때문이다. 그와 나라는 책에서 잠깐 스치며 본 글귀가 떠오른다. 하느님께는 아무리 큰 것이라도 희망할 수 있다고. 똑같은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나는 성녀가 될 것을 희망한다. 나 자신을 볼 때는 불가능하지만 못하실 것이 없으신 하느님이시기에 하느님께 희망한다. 아멘.
저희와 함께 계신 천상의 의사여, 저의 생명이신 예수님, 계속 치유해 주십시오. 성령이 오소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어 계속 저희의 마음과 영혼과 육신을 치유하소서. 사랑으로 저희를 창조하셨고 한결같은 사랑으로 저희를 키워주시고 돌봐주시는 참으로 자애로우신 하나님, 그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와 찬미와 영광 드립니다. 저희와 저희 가족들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치유해 주시고 당신께 나아가는데 장애가 되는 모든 장애물들을 저희의 협력과 당신의 능력으로 치워주시어 당신께서 부르시는 저 높은 그리고 가장 완전한 행복에 항구하게 꾸준히 기쁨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한 사랑으로 저희를 키워주셨고 또 이곳에 특별한 계획을 위하여 불러주신 하나님 그리고 성모님, 우리가 우리의 고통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고통 중에서도 오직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 당신의 뜻대로만 살 수 있는 수련을 꿋꿋하게 하면서 나머지 모든 일은 당신께 맡기고 신뢰할 수 있는 기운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 길을 따라가는 데 필요한 모든 은총으로 저희와 저희 가족들을 채워주시옵소서. 온 세계에서 저희의 기도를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모든 이들도 당신께 봉헌하며 그들을 위한 당신의 지향을 위해서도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당신의 이 수난 시기, 우리의 수난 시기를 통해서 고통 안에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천상의 은총과 선물을 발견할 때까지 이 십자가를 당신께 대한 사랑과 겸손으로 잘 질 수 있게 도와주시되 그 고통을 통하여 저희를 치유하시는 당신의 사랑의 치유의 놀라운 행적도 저희들이 깨닫게 하옵소서.
천상의 모든 시민들이요, 연락영혼들이요, 천사들이요, 이곳에 저희와 함께 계시어 저희와 함께 기도하시고 저희를 위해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천상의 어머니, 당신께서 저희를 키우시기에 얼마나 고되시고 얼마나 많이 실망하셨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셨습니까? 온 세계의 그런 자녀들 때문에 당신은 계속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 이 작은 그룹을 통해서 힘내시고 기운 가지시고 저희들을 통하여 많은 위로 받으시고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당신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에 떠나가 세상 소음과 죄의 소음과 악의 소음, 감정의 소음으로 귀가 무거워 당신께 나아가지 못하고 좌절될 때도 성모님, 저희를 안으시고 예수님께 데려가 주시옵소서. 당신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당신의 군대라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 길을 포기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당신만큼은 저희를 포기하지 말으시고 어떠한 방법으로도 저희가 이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잘 걸을 수 있도록 천상의 어머니, 이 자리를 비롯하여 당신께 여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가족들을 맡깁니다. 잊지 마시고 지켜주시고 키워주시고 보호해 주소서.
우리와 함께 계신 천상의 아버지, 이 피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그 순간까지 얼마나 당신께서는 저의 가까이 계시며 영혼으로 귀가 먹고 소경이 된 저희들 곁에서 끊임없이 애타게 부르시는 당신의 그 음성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은총으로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피정을 위한 예성심과 성모성심의 지향과 저희와 저희 가족들과 성직자 수도자들을 위한 예성심과 성모성심의 지향을 위해 기도드리며 죄인들의 회개와 영원 구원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를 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아까 체험담 들으셨죠? 회개가 얼마나 좋은지 참 그분 표현을 잘 하셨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조금 힘이 빠져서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 순간부터 저는 요나를 생각하게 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그 예언을 한창 전했죠. 이 도시가 뭐 죄가 되고 등등 했는데 자기가 예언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반대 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속이 상해가지고 예수님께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laughs> 아주 예수님께 막 투덜거리고 화가 나가지고 어느 그늘 밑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주까리 나무를 그 위에 이렇게 자라게 하셔가지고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랬더니 요나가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참 인간은 참 자주 변하죠. 간사하죠. 근데 저도 똑같아요. 전 더 하죠. 근데 저는 조금 배웠기 때문에 뭘 배웠냐면 하나님 뜻대로만 따라갈 것 같으면 기분 나쁠 게 없어요. 기분 나쁠 게 없어요. 루이사 피카리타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고통이 오기는 아니 고통을 느끼기는 하지만서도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서 온다고 하셨어요.
예, 십자가에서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고통은 왜 오느냐 하면, 물론 그 아픔을 말씀하셨겠죠. 그 아픔은 왜 오느냐 하면, 이렇게 세로라고 그러지, 이거를 세로하고 가로가 있죠. 십자가예요. 세로하고 가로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 뜻이랍니다. 하나님 뜻이고 이거는 우리의 뜻이래요. 이 가로는 우리의 뜻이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뜻이 강할수록 이 가로, 이 나무가 크답니다. 그러니까 무겁대요. 이것이 무겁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뜻을 꺾고 주님 뜻대로만 따라갈 것 같으면은 이 가로로 된 이 나무 이 길이가 짧아지고 나중엔 이게 없어지고 하나님 뜻하고 일치하니까 따라만 가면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제 예레미야 그 예언서도 듣고 또 요나 그분의 그 투덜거림 다 예언자들이 대개 비슷한 그 길을 걷고 여러분들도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그거구나. 나도 지난 몇 개월 동안 조금 투덜거린 것은 뭐냐면 내 뜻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떤 일을 허락하셨든지 간에 내 본성에 맞든 안 맞든 간에 예 한마디로 하고서는 그대로 순응을 했을 것 같으면은 제가 고통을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 겁니다. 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으니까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으니까는 내가 기뻐해야 되는데, 물론 기쁘기도 했죠. 그러나 투덜거리기도 한 이유는 뭐냐면 내 자애심이 있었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투덜거렸던 겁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너 나 사랑하니? 그 뜻이 뭐냐면 너 정말 날 사랑하니 하시는 뜻 같아요. 그때 저는 어떻게 대답했냐면, 저는 예수님께 한 가지 진지하게 항구하게 매어달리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나는 나에게 육신의 죽음을 주시든지 내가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은총을 주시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주십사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단 1분도 살 수 없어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분이 얼마나 좋으시다는 걸 갖다 저에게 체험 지식을 통해 가지고 제 신앙생활에서 체험 지식을 통해 가지고 그분이 안 계실 것 같으면 저는 살 수 없다는 이 점까지 저를 끌고 오셨습니다. 세상의 물질, 명예 아무것도 저에게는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병을 앓더라도 당신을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대로 두시고, 내가 아무리 아쉬움 없이 호화롭게 산다 하더라도 당신을 살 수 없을 것 같으면 저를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전 그걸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것이 제 육신의 죽음의 순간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저는 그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아주 설득을 시키셨어요. 공기는 없을 것 같으면 몇 초라도 숨을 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게 성장돼야 되죠. 그러나 이렇게 되기까지는 고통이 많아야 됩니다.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련을 시키십니다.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영적으로 약할 때는 고통이 있을 때 포기를 하게 됩니다. 고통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악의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흩어지게 합니다. 흩어지게 하면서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그 고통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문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우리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멀리 떨어지게 됩니다. 초기에는 이 신앙생활의 초기는 다 겪어요. 저도 몇 번 그랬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번 이 고통을 당할 때도 하나님께 조금 투덜거리다가도 갈 곳이 없어요. 그분을 떠나가지고는. 그러니까 선택이 없습니다. 죽어도 살아도 그분이 주시는 그대로 살아야 돼요. 그러면서 키워주시는 건 뭐냐면 순교의 정신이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순교의 정신. 그 뜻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만큼 신앙생활 하시는데 고통이 많으시죠. 이번에 피정에 오실 때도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어려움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대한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고통을 무릅쓰고 고통을 선택하시고 여기 오신 겁니다. 그게 순교의 정신입니다. 어느 성인께서 이 사자한테 이제 던져지는 거예요. 순교를 당하시는 거예요. 그 전에 하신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드린다고 그랬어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순교, 저 짐승의 밥이 되는 이것을 허락하신 당신께 무한히 감사드린다고 진지하게 감사해 말씀하셨어요. 또 어느 성인께서는 나에게 죽음을 주시든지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고통을 달라고 하신 성인도 계세요. 그분도 순교당하셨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고통 자체는 아프지만서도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이걸 갖다 바칠 때, 바치면서 우리가 극복하려고 할 때 이 자애심이 점점 포기해요. 자기의 그 아우성소리 폭동을 갖다 포기하게 됩니다. 왜? 왜냐하면 악의 힘이 우리에게 고통을 줄 것 같으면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흐트릴 줄 알았는데 고통을 주니까 더 꿋꿋하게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더 꿋꿋하게 나가니까는 악의 힘은 떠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 좀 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림이 더 나오지만 올라갈수록 고통은 더 큰데 그 고통의 아픔은 더 덜 느끼게 됩니다.
그럼 성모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메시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고삐 신부님을 통해서 성모님께서 주신 메시지인데 이것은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오늘 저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저는 이번에 참 이 성모님의 메시지가 안 왔을 것 같으면 저는 제 신앙생활을 물론 유지는 해나갈 수 있었지만서도 다시 이렇게 나와가지고 힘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성모님께서 한마디 한마디 내 심정을 완전히 이해하시는 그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의 그 따뜻한 그 뭐라 그러지, 몸에서 나오는 체온이라고 그럴까요? 그것까지 느끼게 해 주시면서 이 메시지를 주셔가지고 아, 이렇구나. 그것이 얼마 전에는 하나의 예언이었지만서도 이 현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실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이 기회를 포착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고삐 신부님을 통해서 주신 메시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특히 고통이 있으신 분들, 그 길을 열어보실 것 같으면 정말 천상의 어머니로서 우리에게 따뜻하게 격려의 말씀 등등 주신 그 말씀으로 그냥 말씀만 주시는 게 아니라 힘을 주세요. 힘. 저는 그분의 그 체온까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한 그 체온, 그걸 주시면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지침이 없을 것 같으면은 앞으로 갈수록 고통은 더 큽니다. 이런 안내자가 없이는, 천상의 안내자가 없이는 우리는 이 시대를 살 수가 없는 시대에 우리가 지금 와 있어요. 급작스럽게 지금 변합니다. 해마다 급작스럽게. 앞으로는 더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체험한 것은 뭐냐면, 아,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구나. 내가 이 세상에서 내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구나. 내가 가졌던 재산이 참 이것만 가질 것 같으면 일생 넉넉하게 살 줄 알았는데 하루아침에 불티가 떨어지면서 하루아침에 종이 타버리듯이 타버릴 수 있는 그런 지금 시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피난처를 마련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모친을 보내셨어요. 20, 30년 전서부터 메주고리예 그리고 여기에. 그래서 성모님의 메시지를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도 이것도 무질서, 분별 없는 무질서에서 와서 혼동하게 되고 악의 함정으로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이 성모님의 메시지 때문에 이걸 잘못들 전해가지고 무리가 일어난다고 해가지고 그분의 메시지를 아주 완전히 닫고 보지 않는 사람들도 혼동보다도 더 위험해요.
천상의 안내자, 이 시대는 여태까지 참 이 구약시대부터 이렇게 쭉 볼 것 같으면 지금 이런 시대가 없었다고 그래요. 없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기 때문에 이런 시대에 예언자를 보내시지 않고 그냥 계시지 않습니다. 구약시대도 볼 것 같으면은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항상 이 예언자들을 보내셨어요. 그러나 예언자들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구원이 됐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구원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성모님을 예언자로 보내셨어요. 그러면 적어도 분별을 하면서 받아들여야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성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교도 사제도 가르치는 사람들도 뭐 여러 가지 똑똑한 사람들도 등등 누구나 악의 함정에 빠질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지금이라고 하셨어요. 그래 많은 수도자, 성직자들, 봉헌된 사람들도 엄청난 악의 도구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엄청난 악의 도구 역할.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분별을 안 하시기 때문에, 분별을 못하기 때문에 성모님께서 지금 이 메시지는 제가 이번에 지난 6개월 동안 받은 그 메시지에서 고삐 신부님을 통해서 주신 그 메시지를 저에게 주신 그 메시지인데, 그 메시지에서 딱 열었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느 사제님한테서 편지가 왔었어요. 편지가 왔는데 어느 사람을 아주 막 단죄하시는 그런 편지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혼자 혼자 중얼거리는 걸 다 듣고 계시죠. 예수님은. 예수님께 아니 어떻게 이 정도로 분별을 못하십니까? 답답해서 혼자 얘기하는, 그분을 뭐 나쁘다 그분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사제님으로서 이 정도로 분별을 못하시나. 그랬더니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걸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얼마 후에 이렇게 우연히 그 고삐 신부님을 통해서 주신 그 메시지를 이렇게 탁 이어니까는 그게 바로 그게 나왔더라고요. 지금은 성모님의 메시지대로 또 성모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오지 않는 영혼들은 주교나 사제나 봉헌된 사람들이나 가르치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사탄의 함정에 빠질 수 있다고 하셨더라고요. 동시에 성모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런 사람들의 착하게 참되게 살라고 하는 사람들을 박해하면서 그러면서도 그것이 나의 뜻을 행한다고.